계란, 배추, 조개, 김가루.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거든. 응? 도희야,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그치? 응, 잘 먹어. 시금치도 먹어볼까, 밥이랑? 시금치, 옳지. 도희가 좋아하는 무. <laughs> 표정이 왜 그래? 응? 표정이 왜 그래? 음, 음, 고생이 많다 이런 느낌이지? 아, 옳지. 아이고 잘 먹어. <laughs> 음. 아이차. 엄마도 밥 오면은 엄마도 먹고 우리 같이 문생 가요. 아, 불이 켜 있어? 옳지. 응? 응. <laughs> 아, 엄마 밥인가 봐. 이렇게 빨리 오다니. 엄마랑 도희 같이 밥 먹을 수 있겠다. 도희, 엄마는 초밥이에요. 엄마가 초밥이 엄청 엄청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초밥이에요. 미안해. 자, 아. 옳지. 아이고 잘 먹어라. 아이고 잘 먹어라, 딸. 또 줘, 또 줘. 엄마가 자기 거 챙긴다고 내 거 안 주네. 그치. 아, 앉아요. 도희 앉아. 앉아. 옳지. 응. 도희야, 앉아야 돼. 서서 이렇게 당기면은 네 배가 너무 아파서 멍떤 거 넘어온단 말이야. 알았지? 우리는 오늘은, 음, 우린 오늘은 좀 바빠. 도희도 이 수업 좋아, 우선 수업은 좋아하니까 가자. 알았죠? 지난주에 감기 때문에 못 갔으니까요. <laughs> 이거 엄마 거야.
응? 입에 있어? 도희야, 너는 왜 엄마가 먹으면은 더 안 먹어? 원래 엄, 엄마랑 같이 먹으라고 그랬는데. 엄마 뭐 먹는지 궁금해서 안 들어가? 응? 아, 아, 도희 앉아요. 음, 옳지. 응. 아, 음, 도희도 도희가 먹을 거야. 아직 안 돼. 오야, 도희 이거 흡착인데 네가 빼면 와, 장난 아닌데. 최곤데. 장난 아닌데. 어? 엄마 왜 저렇게 얘기하지? 장난 아닌데. 아, 음, 아, 크게. 도희 크게. 아, 어, 옳지 잘한다. 코 묻은 거 뭐야? 도희가 좋아하는 무. 옳지 잘한다. 옳지 잘하네. 어, 냠냠 쩝쩝.